배우 조안이 삼 세 연상 아이티업체 최고 경영자인 남편을 공개했다. 이십삼 일 TV조선 예능 아내의 맛 제작진에 따르면 조안은 남편 김건우 씨와 프로그램에 합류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팔 일 결혼한 조안과 김 씨는 결혼 사 년차 부부다. 제작진에 따르면 녹화 당일 조안과 김건우 씨는 사 년차 신혼 라이프를 공개했다. 특히 조안은 털털한 일상을 선보여 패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아이티 계열 회사를 운영하는 김건우 씨는 집에서 인간적인 모습을 보였다. 조안과 취향이 비슷해 조안 남자 버전이라는 애칭도 얻었다. 조안과 김건우 씨는 야행성 생활을 했다. 두 사람은 밤이 시작되면 활발하게 활동하고 밤이 끝나면 잠이 드는 올빼미 라이프를 했다. 제작진은 조안, 김건우 부부는 장고 끝에 아내의 맛 합류를 결정했다면서 서로의 취향을 제대로 저격하는 사 년차 신혼 일상을 전격 공개한다고 밝혔다. 이어 두 사람이 어떻게 인생을 즐기고 있을지 솔직해서 더 공감 가는 조안댁 이야기에 많은 기대를 바란다고 당부했다. 제작진은 이 같은 방송 예고와 함께 김건우 씨의 사진을 공개했다. 사진 속 김 씨의 훈훈한 외모와 듬직한 모습에 눈길이 간다.